이 시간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누가복음 7장 18절에서 35절까지 우리 교대로 읽고 마지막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요한의 제자들이 이 모든 일을 그에게 알리니
요한이 그 제자 중 둘을 불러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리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그들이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세례 요한이 우리를 보내어 당신께 여쭈어 보라고 하기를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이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더라 하니
마침 그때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을 보게 하신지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요한이 보낸 자가 떠난 후에 예수께서 무리에게 요한에 대하여 말씀하시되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보라, 화려한 옷을 입고 사치하게 지내는 자는 왕궁에 있느니라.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선지자냐? 옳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보다도 훌륭한 자니라.
기록된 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네 앞에서 네 길을 준비하리라 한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모든 백성과 세리들은 이미 요한의 세례를 받은지라. 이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의롭다 하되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그의 세례를 받지 아니하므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또 이르시되 이 세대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도다 함과 같도다.
세례 요한이 와서 떡도 먹지 아니하며 포도주도 마시지 아니하매 너희 말이 귀신이 들렸다 하더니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시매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하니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지혜는 자기의 모든 자녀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 복된 아침 잘 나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요한이 투옥된 중에 예수님께 자기의 질문을 이렇게 드리는 내용으로 시작을 합니다. 요한이 이제 목이 잘려 순교하기 전에 투옥된 과정이 상당합니다. 그러니까 가자마자 이렇게 죽음을 당한 게 아니라 한 1년여 정도를 투옥된 상태에서 이렇게 있습니다. 대중들을 의식한 헤롯 왕이 바로 죽이지를 못하고 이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보낸 그런 시간이죠. 그 중에 바깥에서 제자들을 통하여 들리는 그런 소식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요한이 그 제자 둘을 예수께 보내서 당신이 오실 그이가 맞습니까? 즉 예언하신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 예언하신 그 메시아가 맞습니까? 하는 질문을 드리게 되죠. 왜 그런 질문을 드렸을까요? 우리 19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이 그의 제자 둘을 불러 보내어 주께 보내어 이르되 오실 그이가 당신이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하라 하매. 아멘. 지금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는데 이게 그분이 맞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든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서 세례 받으러 나오실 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하면서 확신하면서 세례를 베풀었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그 일들을 이제 인정을 하면서 시작을 했는데 예수님의 그 행적을 전해 들은 지금 시점에서는 세례 요한이 이제 혼란스러웠던 거죠. 왜 그렇습니까? 일단은 자기의 죽음이 임박해 오는 것을 세례 요한도 뭔가는 계속 느꼈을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 받은 사명을 다 감당을 하고 또 내가 그 오실 이의 길을 예비한 것이 맞는가 하는 그러한 생각도 들었을 겁니다. 또 우리 역시도 어떠한 인생의 위기나 인생의 마지막이 다가오는 것 같으면은 어때요? 마음에 아무리 강한 확신이 있던 사람도 흔들릴 수가 있는 것이죠. 또한 그 세례 요한이 제자들을 통해 들은 이야기는 자기가 했던 예언과는 좀 사뭇 다른 이야기들이 들려왔던 것도 사실입니다. 세례 요한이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예언할 때 나는 그의 신발끈을 풀기에도 감당하지 못하겠다. 이미 도끼가 나무 밑둥에 놓여 있어서 이제 그가 오시면은 다 이거를 이제 심판하실 것이다 하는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죠.
그런데 예수님이 하시는 지금 행적을 보니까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시기보다는 지금 많은 이들을 구원하시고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그들을 고쳐주시고 이런 일들을 하기 때문에 심판의 주님이 오신다고 했는데 왜 이런 것일까 하면서 그런 것에는 손에 키를 들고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곡간에 드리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드리게 한다. 불에 태우시리라. 이러한 메시지를 하나님이 주셔서 분명히 내가 이걸 전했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까 하는 그런 혼란도 분명히 겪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질문을 하러 예수님을 찾아간 그 제자들이 도착했을 때 어떤 일이 벌어졌죠? 21절에 보니까 마침 그때 이러죠. 그러니까 딱 정말 하나님이 그 시점에 마침 그때 보내신 거죠. 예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질병과 고통과 악귀 들린 자들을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맹인들을 보게 하신지라 하면서 그 예수님이 많은 이들을 고치시고 놀라운 기적을 행하는 것을 지금 행하는 그 과정에 마침 제자들이 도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질문을 받은 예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들이 보고 들은 것을 요한에게 가서 알려라. 여기 있는 것처럼 질병과 고통에서 악귀 들린 자를 고치는 것, 또 맹인들을 고치는 것, 이런 것들이 다 무엇입니까? 메시아의 행적에 대해서 이사야의 말씀에 다 예언이 된 내용이기 때문에 그렇죠. 맹인이 보며 걷는 자가 못 걷는 자가 걸으며 나병 환자가 나으며 귀먹은 사람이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이사야의 말씀이 지금 어떻게 되고 있다? 다 성취가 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요한에게 가서 알려라 하는 말이죠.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23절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세례 요한을 책망하거나 나를 인정하지 않고 지금 의심하는 세례 요한에 대해서 어떠한 평가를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인정하신 거죠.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더 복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을 이제 여기 있는 것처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않는 자는, 온전히 전적으로 붙드는 자는 복이 있는 자다 하면서 세례 요한에게 마음이 흔들리는 것을 이해하지만 진정한 복된 신앙은 예수님을 끝까지 마지막까지 붙들고 실족하지 않는 것이 더 복된 것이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24절 이후에 보면 세례 요한에 대한 칭찬을 하시죠. 24절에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느냐?
흔들리는 갈대를 보러 갔느냐? 아니죠. 25절에 보니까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을 보러 나갔느냐? 그러니까 잘 먹는 고관 대작들, 그들의 사치스러운 모습을 보러 나갔느냐? 그들은 왕궁에 있다. 낙타 털옷을 입고 석청을 먹었던 세례 요한과는 반대되는 내용이죠. 누구를 보러 나갔느냐? 26절에 선지자를 보러 갔느냐? 옳다. 그런데 그는 선지자보다 더 훌륭한 자다. 세례 요한을 인정을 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세례 요한은 구약의 모든 선지자의 말씀을 예언에 성취한 자로서 마지막에 구약 선지자이고 또 신약의 예수님의 길을 예비한 신약을 여는 선지자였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처럼 큰 자가 없다. 27절에 그가 내 길을 예비하러 한 것 그대로 그가 와서 성취하였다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세례 요한에 대한 칭찬 우리 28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요한보다 큰 자가 없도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하시니 아멘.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자가 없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이 보낸 자 중에 세례 요한이 제일 큰 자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이냐? 그가 예수님, 메시아의 오심을 실제로 예언하고 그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어떠한 선지자들보다도 구약의 어떠한 인물들보다도 크다라고 말할 수가 있죠. 왜? 구약의 모든 왕, 제사장, 선지자는 누구를 예언하고 누구를 예표하는 역할입니까? 예수님으로 향하고 있어요. 그런데 세례 요한은 실제로 예수님을 예언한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의 앞길을 예비하기 위해 보낸 자이고 예수님을 실제로 대면한 자로서 구약의 모든 인물보다 더 월등한 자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더 특별한 얘기를 하시죠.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더 크니라 하시니라. 구약의 모든 인물 중에 세례 요한이 제일 크다 하셨으면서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모든 사람이 그보다도 크다. 그 얘기는 무엇일까요? 이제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예수님의 구원의 메시지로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가 된 자는 그 구약의 모든 인물보다 더 큰 은혜의 시대에 자녀된 복을 받았기 때문에 세례 요한보다 더 큰 자가 된다. 이 말씀이 실제로 맞는 거죠. 모세가 아무리 대단하여도 모세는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었다면 그 신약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때문에 더 큰 자라 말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예수께서 세례 요한을 칭찬하시면서 그 세례 요한과 반대되는 바리새인과 율법사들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책망을 하고 계십니다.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러 세례를 베풀 때 그들은 어떻게 했죠? 세례를 받지 않고 거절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30절 읽어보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세례를 받지 아니함으로 그들 자신을 위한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니라. 아멘. 29절에 보니까 모든 백성과 세리들까지 요한의 세례를 받았지만 39절에 보니까 바리새인과 율법 교사들은 세례를 거절하고 세례를 받지 않았다. 이것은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교만하고 완악한 행위이다. 세례 요한을 인정하면서 또 세례 요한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그를 거절한 유대 지도자들이 얼마나 완악한지 예수님이 얘기하십니다. 그러면서 그들의 완악함이 얼마나 악한 것인지를 그 다음 이야기를 통해 고발하고 있지요. 31절과 우리 32절 읽어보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무엇과 같은가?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서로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곡하여도 너희가 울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아멘. 이 세례 요한의 세례를 거절한 완악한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에 대해서 그들의 완악함을 예수님이 이 아이들의 이야기를 가지고 이제 그들을 고발하고 계십니다. 무엇이냐? 이 악한 세대, 이 완악한 세대 사람을 무엇으로 비유할까 하면서 이것과 같다 얘기하시죠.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서 피리를 불면 춤을 춰야 돼요. 그죠? 그죠? 애들 입장에서 내가 피리를 불 테니까, 진짜 피리를 아이들이 분 게 아니고 놀이에요. 놀이. 피리 부는 놀이. 피리를 부르는 거예요. 삘릴리 개굴 개굴 삘릴리. 피리를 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장단에 맞춰서 춤을 추는 거예요. 이건 뭐냐? 결혼식 놀이에요. 결혼식이 막 소리에 이렇게 흥에 겨울 때 즐거운 결혼식에는 다 하객들이 춤을 추는 게 마땅한데 애들끼리도 이렇게 사인이 안 맞는 거예요. 또 곡하여도, 이건 뭐예요? 장례식을 지금 흉내낸 애들의 놀이죠. 곡하여도 라면은 거기에서 어떻게 해요? 또 슬픈 표정을 짓고 눈물을 흘리는 시늉을 해야 되는데 곡하여도 어떻게 한다? 너희가 울지 않는다. 울지 아니함과 같다. 즉 33절에 보니까 세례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선포하면서 회개하라 할 때 귀신 들렸다고 비방을 하더니 이제 예수님이 오셔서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니까, 죄인과 세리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니까 뭐라고 합니까? 이 예수는 이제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고 죄인의 친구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말씀에 대해서 또 거절을 하고 있죠. 마치 피리를 불면 춤을 춰야 되는데 그것을 거절하고, 또 곡하면은 우는 시늉을 해야 되는데 하지 않아요. 세례 요한의 회개의 선포에 울며 회개하지 않고 우리를 위해서 오신 신랑 되신 예수님을 맞이하지 않고 또 거절하는 그 악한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35절에 진짜 지혜는 바로 그것을 알아보는 것이 지혜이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또 정리해보는 내용이 무엇이겠습니까? 믿음의 과정을 가다 보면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라도 의심에 사로잡힐 수가 있습니다. 어떠한 사람이라도 우리의 믿음이 완전하지는 못하죠. 세례 요한마저도 하나님이 보내신 특별한 선지자였음에도 불구하고 말년이 가까울 때 자기가 생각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생각하니까 지금 예수님이 뭔가 다른 것 같은 그런 생각을 가져요. 내가 생각하는 것 이상을 보지 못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예수님은 세례 요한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런 구원자이기 때문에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는 과정에서 어떻습니까? 의심이 들어갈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흔들리는 것을 우리는 이해할 수 있어야 되고, 그리고 내게 그렇게 의심이 찾아올 때도 있다는 것을 우리도 인정할 때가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께 찾아가서 그것을 구하죠. 자기가 갈 수 없으니까 제자들을 통해서 구하고 있습니다. 그때 예수께서는 가르쳐 주시죠. 말씀을 통해서 진짜 지금 메시아의 때가 임했다는 것을 선지자의 말씀이 성취되는 것을 통해 가르쳐 주시고 그것에 대해서 답을 주십니다. 우리 역시 인생에 있어서 구원에 대해서 또 우리 삶의 믿음에 대해서 흔들릴 때가 있을 때 주님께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말씀으로 붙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의심하지 않는 것이 좋겠지만 의심이 온다고 해서 도망치고 믿음을 저버릴 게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께 나아가고 말씀을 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 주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오늘 세례 요한이 그렇게 크다고 했지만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세례 요한보다 작은 자가 없다, 더 크다라고 했던 게 뭡니까? 구약의 시대도 복된 시대이지만 성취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로 거듭나는 오늘의 시대는 더 큰 축복의 시대인 줄 믿습니다.
이제 더 큰 축복이 언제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도래하고 있어요. 재림이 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으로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신 것도 더 복되겠지만 진짜 더 복된, 한 번 더 복되다고 말할 수 있는 시대는 어디일까요? 재림의 예수를 우리가 대면할 때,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나라에 주님 앞에 서게 될 때는 더 축복된 시대인 줄, 더 큰 복인 줄 믿습니다. 이와 같은 믿음의 확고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기뻐하시느냐? 피리가 불면 춤을 출 줄 알고, 곡하는 소리가 들리면 눈물 흘릴 줄 알고, 이렇게 은혜의 메시지에는 기뻐하며 감동하는 사람, 회개의 메시지가 선포될 때는 눈물 흘리면서 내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말씀이 선포될 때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에 반응하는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에요. 그렇죠? 우리가 찬양할 때는 어떻게 해요? 찬양을 하는 사람이 복받은 사람이고 복된 사람이에요. 어제도 제가 이렇게 앞에서 보니까 막 찬양을 하는데 막 기뻐가지고 찬양하는 막 모인 분들이 그런 분들이세요. 하나같이 인상 쓴 분들이 없고 활짝 웃으면서 찬양하고 그러는 걸 보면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모습이고 복된 모습인 줄 믿습니다. 웃기는 얘기가 하면 막 웃어야지. 다 웃는데 이러고 있고 썰렁하다고 하고 막. 그건 좋은 모습이 아니에요. 제가 어제도 놀랐어요. 내가 이렇게 웃긴 얘기를 안 했는데 왜 이렇게 다들 잘 웃으실까? 제가 하여튼 그러잖아요. 그죠? 썰렁할 때가 있어요. 그런데도 막 잘 웃고 그러시는 걸 보면 야, 확실히 은혜 받으신 분들은 다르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진짜 은혜 받는 교회, 은혜가 넘치는 분들을 보면 진짜 그렇게 반응이 좋아요. 잘 웃고 말씀에 반응하고 주신 말씀에 은혜 받고 그 받은 말씀으로 또 순종하여 살고, 이게 은혜 받은 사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러한 모습인겠죠. 세례 받아야 될 때 세례를 거절한 그 완악한 바리새인들과 율법 교사들과 달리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과 은혜에 반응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나와서 은혜의 자리에 반응하시는 모든 분들을 축복합니다. 또 오늘 또 내일 은혜의 집회가 또 연속 두 번이나 남았어요. 얼마나 든든하고 기대가 되고 좋아요. 그렇죠? 이 열린 자리가 있을 때 와서 은혜 받는 것도 믿음에 반응하는 거고, 온 사람은 배가 부를 것이고 오지 않은 사람은 배가 고플 것이고, 이왕이면 어때요? 와서 은혜 받고 영적인 배, 영적인 정말 충만함을 채우는 것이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렇죠? 앞으로도 우리가 이 믿음의 길에서 이렇게 은혜로 반응하고 하나님의 복을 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주셔서 이 아침을 깨워 하나님 앞에 나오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제 날씨도 부쩍 따뜻해지며 새봄을 맞이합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잘 붙들어서 의심이 아닌 더 확고한 믿음으로 주님을 만나고 주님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완악하여 반응하지 않았던 그 늘 비판만 하였던 그런 바리새인과 율법교사와 달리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반응하며 믿음으로 늘 하나님 앞에 웃고 우는 하나님, 그러한 믿음의 사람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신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향한 간절한 부모의 기도가 응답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진행되고 있는 새봄은혜 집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 상반기 양육과정 신청과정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씀의 자리에 또 반응하여서 말씀으로 세움받고 내실을 다지는 우리 모든 초청교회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내일 말씀을 전하시러 또 이렇게 오시는 한재웅 목사님 말씀의 권능을 더하여 주시고 참여한 모든 이들이 성령으로 충만하며 큰 은혜 받는 아름다운 새봄은혜 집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망설이는 자들 결단하게 하시고 나와 큰 은혜 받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또 우리 저와 자기 자신과 또 우리 사랑하는 자녀, 가족 우리 중보하면서 이 시간 주님 한번 찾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